같은 부서 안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그 직원 한 명이랑 이번 강의를 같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그런 소통의 시간을 추가적으로 가질 수 있었습니다. ICE CREAM은 나에게 맛집이다. 예, 사실 맛집이라고 두 글자로 표현을 했는데요. 사실 좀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내가 가장 먼저 발견한 맛집이다 라는 표현을 좀 드리고 싶어요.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이제 이 ICE CREAM 교육의 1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와 관련된 경험담이나 아니면은 후기 같은 거를 볼 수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강연자분들의 리스트나 아니면 그 강연자분들을 설명해 주신 어떤 그런 글귀들을 보고서, 아, 이거는 분명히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내가 가보면 맛집 같은 어떤 그런 기쁨이랑 그리고 뭔가를 얻었을 때 느낄 수 있는 그런 보람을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예상대로 와서 좀 즐겁고 그리고 보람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사실 그 F&B 비즈니스라고 하는데요. 그 안에서 이제 푸드 비즈니스 쪽에 소속되어 있는 회사고요. 그 제가 하는 일은 식품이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요즘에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는 HMR이라는 그 가정간편식이라는 파트에서 마케팅 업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F&B라고 하니까 저희 회사가 레스토랑이랑 직접적으로 이제 관계는 없지만 푸드라는 큰, 큰 범주 안에서 이제 관련이 깊기 때문에 관심을 깊게 가지고 보다가 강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양한 강의하시는 분들 속에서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업무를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강의 속에서 또 스스로가 갖고 싶어 하는, 아니 얻고 싶어 하는 어떤 그런 인사이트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그 같은 산업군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한 특정한 주제의 강의를 듣는 경우는 많이 있어요. 혹은 뭐 마케팅이면 마케팅, 아니면 식품이면 식품. 과거에 제가 들었던 강연과는 다르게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5명의 전문가들께서 사실 F&B 관계자분들이 모인 거지만 꼭 F&B가 아니라 조금 더 포괄적으로, 그러니까 스스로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게끔 그렇게 강연을 진행해 주셨던 게 1차적으로 좋았고요. 두 번째로는 어떻게 보면은 그 같은 분야에 종사하고 있으신 분들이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든 그런 소통이 그렇듯이 그 강의 내에서 뭐 질문을 하고 답변을 듣는 시간도 좋았지만 강의 이외 시간, 뭐 그 강의가 시작하기 전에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눈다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쉬는 시간에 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나 아니면 강의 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품을 만들어서 유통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함께 강의를 들으셨던 분은 매장 안에서 어떤 식품을 요리해서 이제 고객들에게 직접 판매를 하는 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먹는 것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같지만 그 과정이나 아니면은 그거를 만들어내기 위한 절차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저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구나. 그래서 다른 분들의 좀 관점을 좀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사실 그 식품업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업계가 마찬가지일 건데요. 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간다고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제 다섯 번의 강의가 모두 좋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푸드와 IT를 이제 융복합해서 플랫폼 비즈니스를 해주시는 그 포잉 대표님의 강의가 가장 인상이 깊었어요. 그러니까 전혀 상관없는 그런 두 분야를 융복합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도 그렇게 조금 그 변화에 대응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 IT를 활용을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기도 하고 알릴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조금 생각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